네, 귀한 주말. 네, 오랜만에 뵙죠. 네, 귀한 주말 이렇게 전지적 독자 시점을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영화 피디를 맡고 있는 정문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종영이죠. 네, 어, 물론 영화를 보러 오신 분도 계시지만 자, 지난주에 이어 또 이렇게 뵙게 되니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 이제 배우분들이 오늘 두 분이 무대 인사를 하러 오셨는데 제가 호명을 할 때 큰 박수 소리 아시죠? 네, 다 해보셨죠? 저 뒤쪽 뒤요. 알겠습니다. 네, 저희 주연 배우인 안효섭 배우님과 신승호 배우님, 김병우 감독님 모시고 무대 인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김독자 역을 맡은 안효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소중한 일요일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어, 또 끝나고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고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 어, 기분 좋은 하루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현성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방패 연기 오늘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진 같이 많이 찍으시죠. 감사합니다.
예, 전지적 독자시점의 감독 김병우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을까요? 예, 그 또 저희 또 주말 레이스가 이제 또 시작을 했거든요. 오늘 하루 열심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인사드리고자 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네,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전독시에서만 하고 있는 배우들과의 셀카타임. 여러분 아시죠? 일어나시면 안 되고요. 배우분들이 오늘은 이 엽서 카드 들고 여러분 곁으로 가서 선물도 하나, 한 명한테만 드리고 사진은 여러 명과 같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자, 배우님들 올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나눠서. 예.
배우님. 예, 갔다 오시.
와, 얼굴 엄청 조그맣다.
이쪽 앞으로 계시네. 저쪽으로 가시.
얼, 얼굴이 소멸하겠네.
어디 이거 누가?
네, 친구들하고 같이 찍으세요. 같이. 네, 같이 찍어야 좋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가야 되니까. 네, 같이 찍으세요.
저, 저 왜 데리고 온 건가? <laughs>
왜요? 못 모르겠어요.
진짜 잘생겼다.
그러니까
어, 얼굴이 저렇게 조그만하냐?
내려오신 누구?
저분 원래 배우였나? 아니요, 뭐 아이돌이었나? <laughs> 모르, 모르겠.
아니어서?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우리 독사진 말고 같이 친구들끼리 같이, 같이. 예, 시간이 없어요. 예. 같이 찍고 같이 공유. 네, 빨리 올라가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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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셔야 돼요. 네.
아, 올라. 아, 내려오시.
다들 지금 약간 그 동물 뭐지?
뭐가?
미어캣.
네, 친구들하고 같이, 같이 찍으세요. 같이. 시간이 없습니다. 네, 시간이 없어요. 네.
내려오다가 다시 이래 온다고 하셨는데
뭐 해준다 했잖아요. 해주겠지. 진짜 저거랑 똑같이 생겼네.
뭐가?
뒤에 앉지 왜 앞에 앉아가지고.
누구요? 저?
네. 뒷자리에 계신 분들까지 가려면 시간이 없습니다.
아, 안쪽까지
이 분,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이 분. 자, 빨리, 빨리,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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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오지.
난 악, 악수만 한번 해보고 싶어.
어, 감독님 보시다가 배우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 찍어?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대박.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멋있다.
자리 잘 잡.
교수님 뭐 많이 안 봐도 돼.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성격이 만두가 그 파일럿 때문에 다 실패했잖아.
망고를 어떻게 후숙을 해서?
<laughs>
네, 배우들 위치하시죠. 네,
키가, 키가 몇일까요?
배우들 위치하겠습니다.
백팔십 넘을걸?
네,
백팔십 얼마인가 그래.
그니까. 진짜 얼굴 조그맣다.
아,
저게 다 뭐야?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실관람 부탁드리고요.
좀 바꿔야 된다. 위치를.
건강하십시오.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